5, 6번 창 내려가 볼게요. 아, 방충망이 다 테이프로 붙어 있어 가지고 줄 타고 내려와서 또 사다리 타고 또 그냥 내렸어요. 어째저째. 그냥 방충망 띄고 다시 또 매달려야 돼요. 아, 저기도 그랬는데, 아, 이게 다 시간이 많이 나가고, 예, 안 써도 되는 힘을 쓰니까, 예, 체력적으로도 또 힘이 빠지고, 예, 그런 겁니다. 힘들어요. 이 나무가 너무 갈구쳐 가지고 나무 또 쳐낼 거예요, 전기톱으로. <laughs> 이 1층이 힘들어요, 생각보다. 예, 걸리적거리는 거 다 잘라버렸습니다. 예, 이래서 전기톱 갖고 다녀야 돼요. 아, 이 전기톱 필수라니까, 필수. 네, 4, 5번 창입니다. 예, 제가 해볼게요. 이상하네. 이 조금 더 내려온 것 같은데 아까 이렇게 많이 안 내려왔는데. 일단은 작업은 되니까 해볼게요. 제거부터. 예, 5, 6번 창 하고 있는데, 예, 또 젖어요, 또 젖어. 하하, 이거 비 온 지가 엄청 오래됐거든요. 이건 빗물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왜 젖지? 이 3층에서 물 터져가지고 뭐 그거랑 관계 있나? 예, 아무튼 여기가 또 젖어요. 크랙도 있고요. 에헤, 골치 아프네. 이거 확 젖어들던데 물 양이 많은가 봐요, 생각보다. 일단 제거 계속 해보겠습니다. 물이 흘러요, 흘러. 예, 크랙 따라서 여기 물이 흘러요. 뭐지 이거? 빗물은 아닌 것 같기도 한데 3층에 한번 물이 터졌어요 지금. 예, 그거랑 또 연관이 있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 벽이 그렇게 험하지 않으니까. 에헤, 참. <laughs> 아무튼 예, 계속 제거해 보겠습니다. 예, 와, 물이 많이 나와요, 많이 나와. 지금 제가 송풍기로 털어서 그런데 막 뚝뚝 떨어질 정도로 나와요. 이게 빗물은 아닌 것 같고 이 3층에 지금 그 분배기 쪽에서 물이 한번 터졌어요. 예, 그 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예, 그 가능성이다 이럴 순 없고, 예, 높아 보여요. 아무튼 지금 젖어 있으니까 저 부분은 빼놓겠습니다. 예. 계속 샜으면은 많이 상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벽이 단단해요. 예, 그리고 여기 좀 많이 험한데 외벽 수리가 잘 돼 있죠. 예, 페인트 두께가 엄청 두껍고, 예, 물이 타는 흔적이 없고, 예, 요대로, 예, 코킹 하겠습니다. 예, 아무튼 저게 분배기 터져가지고 내려온 물 같아요. 예, 안 그러고는 외벽 상태도 그렇고 콘크리트 상태도 그라인더를 댔을 때, 예, 단단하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샌 건 아니에요. 계속 샌 거는 그라인더 딱 대는 순간 콘크리트 싹 날아갑니다. 예, 그러니까 계속 샜던 건 아니에요. 이번에 분배기 터지면서 샌 것 같아요. 자, 일단 해보겠습니다. 아, 더 긁어야죠. 샤시 쪽은 안 긁었어요. <laughs> 5번 6번 창 웃다빠, 예, 시공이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여기 물 터지는 부분은 일단 빼놨고요. 예, 여기도 프라이마. 예, 저게 5번, 이게 6번. 창문이 두 개가 붙었어요. 예, 6번 창 웃다빠 잘 보이시죠? <coughs> 예, 벽 상태가 좀 안 좋은데, 예, 괜찮아요. 수리가 돼가지고. 예, 나간 때도 다 잘 팠고요. 자, 잘 팠고요. 자, 요거는 6번, 예, 샤시 깨끗하게 긁어놨습니다. 예, 요거는 6번, 요거는 5번, 여기는 빼놓고요, 중간에. 예, 요건 5번. 자, 깨끗하게 해놨어요. 자, 5, 6번 창이에요. 5, 6번 창 두 개 동시에. 아, 예, 물이 아까보다는 덜 나오는 것 같네요. 내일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. 자, 그러면 시공해 보겠습니다. 전구간 무조건, 예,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하는 거 믿지 마시고요. 자, 해볼게요. 웃다빠 시공.
5, 6번 창, 예, 웃다빠 중간 빼고요. 물 터져 나오는데, 예, 시공은 다 됐습니다. 예, 굉장히 두껍게 싸고요. 예. 자, 이거는 6번 창, 예, 6번 창, 예, 우쪽이고요. 여기는 5번 창, 5번 창 우쪽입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5번 창 아래 따빠를 해야 되겠네요. 예, 하고 밑에는 서서 하면 되니까 5번 창 아래 따빠 여기 바로 내려가 볼게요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. 예, 예, 시공해 놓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거해 놓은 거, 예, 무조건 다 확인하세요. 자, 내려가 볼게요. 여기로요. 요 5번 창 요만치. 예, 5번 창, 예, 하부는 제거가 다 됐습니다. 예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뭐 저는 하루에 두 집씩도, 예, 올제거예요. <laughs> 하루에 두 집도 한단 말이죠, 말로 하면. 자, 잘 보이시죠? 나간대, 예, 잘 팠어요. 자, 하루에 두 집 죽어도 못해요. <laughs> 죽었다 깨어나도 못합니다. 하루 두 집. 예, 이렇게 싹싹. 옛날에 제가 그 진짜 복도창 가가지고 하루 두 집 한 적이 있거든요. 이 진짜 그 실리콘, 기존 실리콘이 없었어요, 거기에. 그러니까 두 집이 되는 거죠. 복도식이고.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때 카페에 글을 썼어요. 아, 하루 두 집은 올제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올제거 가뿐하네, 뭐 이렇게 글 썼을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도 뭐 답을 뭐 안 달더라고요. 저는 농담으로 그렇게 한번 글을 썼었는데, 물어보면은 사실은 복도창 <laughs> 낮은 층 위아래 두 집, 예, 커터칼 두 방에 싹싹 이런 데가 다 얘기해 주려는데 그거 아무도 안 물어보대요 그때. 어떻게 두 집 하냐고. <laughs> 예, 아무튼, 예, 하루 두 집 올제거시고, 예, 불가능입니다. 칼로만 해도 불가능해요. 자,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시고요. 눈으로. 예, 5번 창, 예, 아래 따파 여기서 저기, 예, 해볼게요. 요거 하고 여기 6번 창 하부 하겠습니다. 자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예, 5번 창, 예, 아래 따빠까지 됐습니다. 자, 6번 창하고 연결됐고요. 자, 여기는 안에 쑥 들어가 있는 실리콘은 크게 관계없이 피착면이 넓기 때문에 그냥 하고요. 자, 그러면 5번 창 했고 6번 창 밑에 하러 가보겠습니다. 위에는 물이 마르고 있네요. 마르고 있어. 다행히. 예, 내일 해야 되겠네요. 자, 6번 창 하부 해볼게요.
6번 창 하부 제거 다 됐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샤시 쏙 들어간 부분이 비창면이에요. 나갈 때 다 잘 팠고, 잘 팠고요. 여기도 백업재 다 들어갔고요. 이 쏙 들어가 있는 실리콘이 붙는 자리 다 깨끗하게 잘 긁어놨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이 쏙 들어가 있는 요 부분, 요 안쪽, 요 안쪽이에요, 안쪽. 요 부분이 실리콘이 실질적으로 접착되는 부분입니다. 깨끗하게 긁어야 돼요. 자, 잘 보이시죠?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시고요. 시공해 보겠습니다. 6번 창 하부예요. 6번 창 하부까지 다 됐습니다. 접대 2번 창 저쪽 하부를 안 했어요. 오늘 2번 창 하부까지 해놓고 내일 두 줄 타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반대편 2번 창 하부 하러 가보겠습니다. 6번 창은 잘 됐어요. 마무리까지. 아, 저기 내일 해야 돼요. 저기 아까 물 터져 나온대. 지금 물은 거의 말랐습니다. 근데 지금 하기는 좀 그렇고 내일 하겠습니다. 저기 물기 아직 있어요. 지금 하지도 못하네요, 어차피. 자, 그럼 2번 창으로 하러 가볼게요. 무조건 전구간 제거 사진 다 확인하세요. 아유, 아직도 물 나오고 있네. 맺혔네요. 맺혔어, 물이. 근데 토요일날 비가 잡혔어요. 천상 해야 됩니다. 자, 내일 금요일날 그 진영에 지금 며칠 약속 어겼는데 토요일날 비가 오니까 내일 진영 가서 그 집을 꼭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저거 히팅건으로 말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방법이 없어요. 해야 돼요 지금. 일단 물방울이 맺혀 있어요. 맺혀 있을 정도로 새고 있고 말려보겠습니다. 이게 이 말랐다가 크랙 따라서 다시 금세 젖어요. 지금 계속 물이 머금고 있다는 겁니다. 일단은 그 젖어 있으니까 지금 접착을 할 수가 없고요. 다시 번지고 있어요. 일단은 땜빵을 내놓고 다음 주에 잠깐 와야 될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네요. 지금 젖어 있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은 물이 안 새게 토요일날 비가 오니까 땜빵을 해놓고 그리고 다음 주에 와야 될 것 같아요. 이상하네. 금방 젖어 들던데 지금 말리니까 안 젖죠? 지금 안 젖잖아요. 말렸는데 우쪽에만 조금 젖어 들어요. 우쪽서부터 여기. 예. 이상하네. 금방은 아무리 말려, 아, 금방 냉풍을 썼나 내가? 보세요.
위에만 살짝 졌는데 이 상태에서 밑에 발라가지고 프라이머 발라가지고 일단은 우쪽은 좀 빼놓겠습니다. 조금만 밑에 마른 부분만 지금 일단 저 부분만 빼놓고 프라이머를 발라주면 물이 이제 글로 오질 못해요. 그러니까 저기는 일단은 다음 주에 제가 와야 되니까 저기는 나중에 손보겠습니다. 아, 다 애먹네. 일단은 혹시 몰라가지고 조금 젖는 부분만 빼놨어요. 다음 주에 어차피 올 거니까. 이제 다 됐습니다. 진짜 다 됐어요. 철수해 볼게요. 한집 하는 게 이렇게 어려워요. 가볼게요. 예, 다 하고 내려오는데 빗방울이 얇게 떨어지네요. 이제 <laughs> 제가 재수가 없기 때문에 기름값만 날리는 줄 알았는데 천만다행으로 하고 나오니까 비가 날리기네요.
차로를 이용하세요.
자, 그러면 이제 견적 보러 가겠습니다. 예, 일 마치고 딱 내려오니까 비가 이제 내리네요. 아, 제가 집에서 올 때 걱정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. 항시 제가 재수가 없기 때문에 괜히 갔다가 다 못하고 이 기름값만 날리고 올 수 있다. 아, 근데 한 끗 차이로 진짜 하고 가네요. 딱 도착할 때쯤에 이제 깜깜해지기 시작해가지고 먹구름이 껴가지고 딱 마치고 내려오자마자 이제 비가 시작했네요. 천만다행입니다.
약 500m 앞 시속.
<laughs>